성경에서 가장 길고 그래서 어쩌면 가장 부담스럽게 느껴지는 장이 바로 시편 119편이죠. 많은 분들이 그 엄청난 길이에 압도되곤 하는데요. 하지만 그 안에는 정말 놀라운 구조와 깊은 지혜가 숨어 있습니다. 자, 저와 함께 그 비밀을 파헤치러 떠나볼까요?
네, 바로 이겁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풀어볼 핵심 질문이죠. 아니, 수천 년도 더 된 이 고대의 시가 과연 오늘날 우리가 겪는 힘든 일들 속에서 어떤 길잡이가 되어줄 수 있을까요? 이 질문 마음에 품고 계속 따라와 주세요.
자, 첫 번째 비밀입니다. 시편 119편을 이해하려면요, 먼저 그 아주 경이롭고 치밀한 구조를 봐야 해요. 이건 그냥 긴 글이 아니에요. 뭐랄까, 하나의 완벽하게 설계된 예술 작품 같다고 할 수 있죠. 네, 바로 답관체시라는 아주 특별한 형식으로 쓰였다는 건데요. 이게 뭐냐면 시인이 히브리어 알파벳 22개를 순서대로 사용해서 지은 아주 정교한 문학적 장치인 거죠. 근데 이게 그냥 멋부리려고 한 게 아니에요. 여기에는 아주 중요한 의도가 담겨 있답니다.
이 설계도를 보면 진짜 놀랍습니다. 히브리어 알파벳이 총 22개인데 각 알파벳마다 정확히 8개의 절을 할당해서 22 곱하기 8, 총 176절이라는 대작을 만든 거예요. 알파벳 전체를 썼다는 건 뭘 의미할까요? 바로 시인이 하나님의 가르침에 대한 자신의 묵상이 뭐랄까 완전하고 하나도 빠짐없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던 거죠. 알파벳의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것을 다해 하나님의 말씀을 찬양하겠다는 강력한 의지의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완벽한 구조 안에는 어떤 내용이 담겨 있을까요? 시편 119편의 중심 주제는요, 바로 하나님의 율법, 히브리어로는 토라입니다. 근데 여기서 율법이라고 하니까 뭔가 딱딱한 규칙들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은 그것과는 거리가 좀 멉니다.
정말 흥미로운 점이 있는데요. 시인이 이 토라라는 하나의 중심 개념을 표현하기 위해서 비슷한 뜻을 가진 단어를 무려 8개나 번갈아 가면서 사용한다는 겁니다. 이건 그냥 말을 바꾸는 게 아니에요. 마치 다이아몬드를 여러 각도에서 비춰보듯이 하나님의 가르침을 모든 측면에서 깊이 묵상하려는 시도라고 할 수 있죠.
네, 바로 이런 단어들입니다. 법, 율례, 계명, 말씀, 법도 이런 8개의 다른 단어들이 계속해서 등장하는데요. 이 모두가 사실은 토라라는 하나의 큰 개념을 가리키는 겁니다. 토라의 원래 의미는 단순히 법이 아니에요. 그보다는 가르침이나 계시에 훨씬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옭아매는 규칙이 아니라 우리를 지혜롭게 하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하나님의 따뜻한 가르침 전체를 의미하는 거죠.
이 구절이 시인의 마음을 정말 정확하게 보여주죠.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 금은보다 좋으니이다. 시인에게 하나님의 가르침은 이 세상의 그 어떤 금이나 은보다도 훨씬 더 귀한 보물이었습니다. 그건 그냥 글자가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목소리였고 삶의 지혜 그 자체였던 거죠.
자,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아름다운 찬양시를 쓴 걸 보면 시인이 아주 평화롭고 안정된 상황에 있었을 거라고 생각하기 쉽잖아요. 근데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제부터 이 시가 탄생한 진짜 배경, 그러니까 시인이 처했던 그 어두운 현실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시인은 지금 주변 사람들한테서 비방과 멸시를 받고 있습니다. 심지어 고관들, 그러니까 정치적인 권력을 가진 사람들까지 앉아서 자기를 헐뜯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한마디로 엄청난 반대와 압박에 직면해 있었던 거예요. 이 시에 흐르는 팽팽한 긴장감이 바로 여기서 나옵니다.
이 점이 정말 중요합니다. 시편 119편은 편안하고 안락한 삶을 노래하는 시가 아니에요. 오히려 그 반대죠. 적대적인 세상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필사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있는 처절한 외침에 가깝습니다. 그 아름다운 말씀의 세계와 이 혹독한 현실 사이의 갈등이 이 시 전체를 관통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힘든 상황 속에서 시인은 절망에 빠졌을까요? 놀랍게도 시인은 자신의 여정에서 아주 역설적인 진리를 하나 발견합니다. 바로 고난이 오히려 선물이 될 수 있다는 사실 말이죠.
이 구절이야말로 시편 119편의 가장 큰 전환점이자 핵심 메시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게 무슨 뜻일까요? 시인은 고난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의 가르침을 더 깊이 배우게 되었다고 고백하는 겁니다. 고난이 아니었다면 결코 깨닫지 못했을 지혜를 얻게 된 거죠.
정말 놀라운 통찰이죠? 시인에게 고난은 더 이상 벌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지혜를 배우는 교실이 되어준 거예요. 평온할 때는 미처 몰랐던 하나님의 가르침이 얼마나 소중하고 위로가 되는지 그 진정한 가치를 바로 이 고통 속에서 발견하게 된 겁니다.
이제 시인의 시선은 자신의 개인적인 여정을 넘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어떤 우주적인 진리로까지 확장됩니다. 자신의 경험을 통해서 훨씬 더 큰 그림을 보게 된 거죠.
이 구절은 시인이 도달한 최종적인 깨달음을 보여줍니다. 내가 보니 모든 완전한 것이 다 끝이 있어도 주의 계명들은 심히 넓으니이다. 세상의 모든 완전해 보이는 것들에는 한계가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 그분의 계시는 끝없이 넓고 영원하다는 걸 깨달은 거죠.
인간이 만든 모든 완전함은 유한하고 언젠가는 끝이 있죠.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무한하고 영원합니다. 이 극명한 대비가 바로 핵심이에요.
시인은 토라 안에 담긴 질서가 단지 인간 사회뿐만 아니라 이 온 우주를 지탱하는 거대한 질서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발견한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이 유명한 구절에 다다릅니다. 이 구절이 시편 119편의 궁극적인 메시지를 한 번에 요약해 주죠. 하나님의 가르침은 저 멀리 있는 추상적인 이론이 아니라는 겁니다. 캄캄한 인생길을 걸어갈 때 바로 내 발밑을 비춰주는 등불, 내가 나아갈 길을 환하게 밝혀주는 빛과 같다는 것. 아주 실제적이고 개인적인 안내자인 셈이죠.
이 고대의 시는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은 질문을 던집니다. 이렇게 복잡하고 불확실한 세상 속에서 여러분의 어두운 길을 밝혀주는 등불은 무엇인가요? 무엇이 여러분이 길을 잃지 않도록 단단히 붙잡아주고 있나요? 시편 119편의 시인처럼 우리도 각자의 삶 속에서 그 빛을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